이게 지금 진달래죠? 아니, 이게 진달래.
진달래 요거는 진달래인데
진달래.
예.
진달래 밑에 우리가 이제 인삼을 심는 거지.
그렇죠. 인삼을 심고
예.
예.
저쪽에 예.
여기 새싹 인삼입니다.
아, 그게요.
요.
잠깐만요.
예.
잠깐만, 이 확대를.
자, 클로즈해서 <laughs>
요 새싹 인삼을
예, 아주. 예.
요 부분에 이렇게 뚫은 상태에서, 이렇게 뚫은 상태에서 뿌리가 잘 바르게 내리도록 하고,
예, 예. 예.
이렇게 밀은 상태에서 이렇게 흙을 덮어줍니다. 적당하게.
예.
새싹이 딱 나오도록.
새싹이 약간 덮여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밑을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 약간 나오게 되고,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우리가 인삼을 많이 이렇게 몇 년 자랐을 때 충실한 인삼을 딸 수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캘 수 있습니다.
하하. 하여튼 <laughs> 예, 이게 지금 위치가 아주 지금 비탈길에 지금 심어서 위치는 좀 최적이죠?
3년이나 먹는다고요? 예.
예, 햇빛도 적당히 들어오고
예.
물도 잘 빠지고.
또 음지도 되고 그 토양이 상당히 좋은 토양입니다.
예. 예, 우리 저 지금 편백나무 밑에 바로 이제 심은 거죠? <laughs>
예.
예, 예.
하여튼 뭐,
예,
뭐든지 즐겁게 일을 해야 돼.
예.
예, 하여튼 뭐 우리 인삼, 산삼을 심는 마음으로
예, 예.
아,
향기촌 건설하는 <laughs> 현장입니다.
예.
그럼요.
향기촌, 예.
지지자 불여 호지자요.
<laughs>
예.
호지자 불여 낙지자라.
예.
그 낙지자 불여 뭔지 알아요?
<laughs>
장지자라.
아, 끝까지.
예, 아무리 즐겁게 일을 해도 오래 하는 사람 못 이겨요.
예.
우리는 오래오래 해야 됩니다.
예.
예, 향기촌 여기가 장뇌삼 밭입니다.
알았습니다. 예.
<laughs>
네.
하여튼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